안녕하세요. 젬스톤티비입니다. 내년부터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을 시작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 당첨 전략입니다. 삼 기 신도시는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구일 날 최초로 발표됐고요. 남양주왕숙, 하남교산, 인천계양, 고양창릉, 부천대장지구 등에서 현재 추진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수도권 주택공급 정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고요. 삼 기 신도시 분양 십이만 가구 중에서 약 이만 이천 가구를 사전청약으로 공급합니다. 당장 내년 칠월부터 사전청약이 시작되는데요. 칠월에서 팔월 사이에 인천 계양신도시 천백 가구가 예정됐고요. 구월에서 시월은 남양주왕숙 이 지구에서 천오백 세대가 사전청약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십일월부터 십이월에는 하남교산, 고양창릉, 부천대장, 남양주 왕숙지구에서 사전청약을 통해 당첨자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년부터 시작하는 사전청약에 대해 알아보고 당첨자 선정에서 중요한 모집 공고에서 유일한 예외인 지역우선 공급, 또 내년부터 변경되는 청약 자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전청약이란 본청약 일, 이 년 전에 미리 당첨자를 선정하는 방식입니다. 현재 일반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아파트 분양은 본청약이고요. 보통 착공 시점에 맞춰서 모집 공고를 내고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하지만 사전청약은 아파트 분양이 최종적으로 사업 승인도 받기 전에 미리 당첨자를 뽑기 때문에 민간 분양에서는 불가능하고요. 공공 분양만 가능한 방식입니다. 또 나중에 사업 승인 과정에서 세대수가 변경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아파트 세대수가 백 가구라고 하면은 사전청약에서는 한 칠십에서 팔십 가구 정도만 당첨자를 선정하고요. 나머지 물량은 최종 본청약에서 공급하게 됩니다. 사전청약 제도는 지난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 년 정도에 보금자리 주택을 공급할 때 사전 예약이라는 이름으로 최초로 시행이 됐었고요. 실수요자들한테 내 집 마련을 일 년에서 이 년 이상 먼저 했다는 안도감을 주기 위해서 시행하는 제도입니다. 사전청약 모집 공고에서는 아파트 위치나 면적, 그리고 세대수, 추정 분양가 등이 제공되고요. 당첨자 선정 방식은 일반적인 분양이랑 똑같이 적용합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공공분양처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고요. 생애 최초나 신혼부부, 다자녀, 노부모 부양, 일반 공급 등 당첨자 선정 시점만 조금 앞당겼을 뿐 기타 사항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본청약보다 일, 이 년 먼저 당첨자를 선정하는 예약 개념이기 때문에 실제 사전청약에서 당첨되더라도 계약금 납부는 본청약에서 진행을 합니다. 사전청약은 본청약이랑 똑같은 기준으로 당첨자를 선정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두 번째로는 모집 공고에서 유일하게 예외가 되는 지역 우선입니다.
현재 수도권에서 분양하는 육십육만 제곱미터 이상의 대규모 택지개발지구 아파트는 지역별로 당첨자 물량을 배분하고 있는데요. 해당 사업지가 서울이나 인천에 위치했으면 해당 지역 거주자 오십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수도권에 배정하고, 경기도에 위치했으면 해당 지역 삼십 퍼센트, 경기도 전체 이십 퍼센트, 나머지 수도권 오십 퍼센트 물량이 배정됩니다. 당해 지역 자격으로 청약을 하시면 당첨 커트라인도 훨씬 낮고요. 당첨 기회도 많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 지역 당해는 한 번, 두 번의 당첨 기회가 있고요. 경기도 사업지는 한 번, 두 번, 세 번의 당첨 기회가 있기 때문에 지역 우선 자격을 갖추시면 청약이나 당첨에서 훨씬 유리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삼 기 신도시도 개발 규모가 크기 때문에 지역 우선을 적용합니다. 하남 교산이나 남양주, 고양, 부천같이 경기도에 위치한 사업지들은 해당 지역 삼십 퍼센트, 경기도 이십 퍼센트, 수도권 오십 퍼센트 배정하고요. 인천 계양은 해당 지역 오십 퍼센트, 나머지 수도권 오십 퍼센트 물량을 공급합니다. 당해 우선 자격을 얻기 위한 거주 기간은 지역별로 조금 다른데요. 하남 교산처럼 투기 과열지구는 당해 지역 거주자 이 년 이상, 또 경기도도 이 년 이상 거주해야 우선 공급 받을 수 있습니다. 수도권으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거주 기간은 상관이 없고요. 현재 조정 대상 지역인 남양주나 고양 창릉, 부천, 인천 지역에 지역 우선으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해당 지역에 일 년 이상만 거주하면 되고요. 경기도에는 육 개월 이상 거주하면 우선 공급 자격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모든 당첨자 선정 기준이 모집 공고일 기준이지만 유일하게 거주 요건만 예외라고 했는데요. 사전청약에서는 지역 우선을 신청할 수 있는 거주 기간을 사전청약 시점이 아닌 본청약 기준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전청약에 신청하고 본청약을 하려면 최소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삼 기 신도시에 청약하시는 분들은 사전청약 모집 공고가 나기 전까지만 해당 지역으로 미리 이사를 할 수 있으면 당해 지역 자격으로 청약하고 당첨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년부터 변경되는 청약 자격입니다. 공공분양 아파트는 전체 공급 세대수의 십오 퍼센트를 일반 공급으로 분양하고요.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는 기관 추천이나 다자녀, 노부모 부양, 그리고 신혼부부, 생애 최초로 공급합니다. 특히 신혼부부랑 생애 최초는 전체 공급 물량이 삼십 퍼센트와 이십오 퍼센트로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해당 자격 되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좋고요. 내년 일월부터는 현재 법이 개정돼서 신혼부부와 생애 최초에 대한 소득 기준이나 당첨자 선정 방법이 변경될 예정입니다. 신혼부부의 경우에는 현재 소득 백 퍼센트인 세대에 공급하고 있지만 일월부터는 소득 기준이 백삼십 퍼센트까지로 높아지고요. 사 인 가구 기준으로 약 육백이십이만 원에서 내년부터는 팔백구만 원인 세대까지 청약하고 당첨될 수 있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도 변경됩니다. 현재는 소득 백 퍼센트 세대 중에서 신혼부부 순위, 지역, 배점표, 추첨에 따라서 진행했는데 내년부터는 전체 공급 물량의 칠십 퍼센트는 기존대로 소득 백 퍼센트 이내인 세대한테 공급하고요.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소득 요건을 백삼십 퍼센트까지 올려갖고 추첨제를 도입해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생애 최초에서도 소득이랑 당첨자 선정 변경이 있습니다. 소득 기준이 현재 백 퍼센트에서 똑같이 백삼십 퍼센트로 올라가고요. 당첨자 선정도 내년부터는 소득 백 퍼센트인 세대에서 칠십 퍼센트 우선 공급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소득 기준을 백삼십 퍼센트까지 완화해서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지금까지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에 대해 알아봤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